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어떻게 단기 합격할 것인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 박문각에서만 단기 합격생들이 많이 나올까요? 도대체 박문각 스파르타에는 어떤 시스템이 있길래, 그리고 이곳의 교수님들은 어떻게 강의하고 어떻게 학생들을 관리했길래 삼 개월, 육 개월 합격생들이 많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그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번 박문각 설명회에서는 그 삼 개월, 육 개월 합격생들이 직접 출연합니다. 삼 개월, 오 개월 공부해서 이관왕한 친구가 있습니다. 삼 개월에서 국가직 합격, 그리고 오 개월 공부해서 지방직, 성남시에도 합격한 친구가 직접 나올 거고요. 그리고 삼 개월 검찰직 합격, 삼 개월 만에 합격한 토목직 합격생, 오 개월 만에 합격한 보건직 합격생, 그리고 삼 개월 만에 합격한 사회복지직 합격생. 이 합격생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그들이 결코 이전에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뭐 엄청나게 많이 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아니에요. 그냥 실제 공부한 얘기를 들어보시면 평범한 우리들의 친구들, 그리고 우리가 알던 지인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합격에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단기 합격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은 그냥 열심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열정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지난 이십칠 년간 제가 분필 잡고 수업을 했고요. 십육 년간 공무원 수험가에 있었어요. 여러분, 단기 합격은 열정이 문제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그렇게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구체화시키고 실천하셔야 돼요. 여러분, 단기 합격을 위한 전략, 구체적 플랜, 그리고 어떻게 공부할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저 노범석과 실제 그것을 이루어낸 합격생들과 함께 여러분에게 그 노하우를 분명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가직, 지방직 출원이 증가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너무 좋은 기회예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물 들어올 때 노젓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박문각의 단기 합격에 대한 준비된 플랜들, 그리고 이런 노하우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단기 합격을 하겠다는 마음만 먹고 오시면 됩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두 시 그 합격의 비밀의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그 장소에서 생생한 합격생들의 경험과 박문각의 노하우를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십이월 이십칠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